거의 한 30년 전에 나온 이제 풀세트고요.
30년?
다 합해서 한 60, 70만 원 정도 하네요.
70만원. 쿨님, 30년 전에 70만원이면 뭐 살 수 있었나요? 설마 이거 지금 94년도.
네, 네, 94년도고요. 여기서 이제 파동이 만들어져서 이제 그 파동이 뭐 물하고 수초랑 이제 물고기가 좀 좋아지게 만들어진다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오늘은 조금 차분해지셨네요.
아무래도 갤러리니까 갤러리스트답게 조금 톤을 다운했습니다.
아, 또 여기 수초도, 아, 여기는 또 어항이 하나 추가가 됐네요. 이야.
볼거리를 많이 추가해놨습니다.
아니, 이 돌은 처음 보는 돌인데 이 이름이 뭐예요?
네. 아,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어디에선가 갖고는 왔습니다.
오, 엄청 이쁘네.
<laughs> 예, 되게 이쁩니다, 이 돌이.
오. 와, 이게 이제 더치 스타일이라고 하죠.
네, 이거는 이제 더치 스타일이고 김태령 작가님께서 만드신 건데요.
아, 스테이의 더치 스타일의 수조는 더치인데도 좀 다르네요.
네.
경계면의 높이를 일부러 좀.
네, 일주일에 한 번씩 트리밍과 미세 조정 작업을 계속 하시더라고요.
네. 진짜요?
예, 굉장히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자, 이게 이제 올해 이제 IAPLC 일본에서 열린 세계대회에 이제 출품한 작품인데, 역시나 풀림은 이 자연스러운, 사실 그때 이제 제가 <laughs> 나무까지 꺾어놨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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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다 계획이 있으셨던 거군요, 이렇게.
<laughs> 다 계획이 있습니다.
예, 수초가 이제 다 덮이고 나서 이제 나뭇가지가 그냥 꺾여 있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이렇게 자리를 잡으니까,
예. 네, 네. 네. 이게 지금 마지막에 제출된 사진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이 약간 좀 다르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아, 또 달라요.
예, 이렇습니다.
와, 그렇네. 이게 수초들이 지금은 이 상태에서 또 많이 자랐네요.
그렇죠. 이때는 정갈하게 자랐고 지금은 편안하게 이제 관리를 그렇게까지 하진 않고요.
예. 예. 아, 마치 시험 보는 학생들이 이제 시험 전날까지는 진짜 잠도 즐기고 뭐도 하고 하면서 컨디션 조절을 다 해놓고 시험 끝났으니까 조금 이제 풀어지는.
예, 맞습니다. <laughs>
예.
그래.
이게 어디서 구하셨다 그랬죠?
네.
산에서?
이거는 산에서 껍질은 갖고 왔고요.
네.
이런 것들은 아파트 단지에서 가져왔어요.
네. 아파트 단지에서 구매해서 하지 않았다는 게 또 의미가 또 깊은 것 같아요.
<laughs> 네네.
이렇게 만드셨는데 또 이제 다 철거하시는 거잖아요.
네, 해야죠.
대회 끝나면.
네.
오늘은 새로운 전시를 또 하신다고 들었어요. 뭐 어떤 전시인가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제품 중에 ADA 제품을 같이 전시를 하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오늘 와 계신 거예요?
아, 오늘 와 계십니다.
한번 불러주시죠. 어떤 분이시?
남봉님! <laughs>
남복이라고 블로그랑 뭐 카페에도 활동하고 있고요. 또 블로그에서 이제 ADA 제품 모으면서 이제 소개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와, 아, 이게 지금 모두가 다 ADA 제품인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무엇보다 이 출수관, 이 유리로, 여기 또 ADA 탁 이렇게 되어 있고, 잠깐만, 이 조명도
네, 그렇죠. 조명도 ADA 솔라라는 조명이고요.
솔라?
네, 이건 지금 화이트 에디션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metal halide 라고, 네, 그 가로등에 들어가는 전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런, 네. 오, 또, 뭐야? 밖에 있는 그 가로등?
네, 일반적인 밖에 있는 가로등 쓰는 전구고요. 그래서 얘가 발열도 매우 높고 이제 전기도 많이 먹기 때문에 보통은 지금 많이 안 쓰는 전구입니다.
네. 아, 그래요? 몇 년 됐다고요?
이게 한 10년 정도 지났습니다.
10년. 이거 요즘에 이제 저렴하게 나온 중국제 제품들도 많은데, 요거 지금 ADA.
네. 아, 그렇습니다.
아, 맞네.
네.
ADA. 사실 요런 디자인의 시초가
그런 디자인을 본따서 이제 중국에서 조금 많이 좀 짭이 나오고 있긴 한데, 그래도 역시 ADA 거만의 제품에 좀 깔끔함이 있긴 하죠.
네. 아, 그러니까 설명하기 참 어려워요.
아, 그쵸.
이거는 지금 여과기인가요?
ADA 타워라고 하는 친구인데요. 안에 이제 이산화탄소 봄베가 들어있어서 봄베를 커버해주는 타워입니다.
예. 아니, 우리가 보통 봄베라고 생각하면 그 파란 색깔.
네, 그렇습니다. 그런 거를 보여주기 싫고 겉에 타워를 하나 만들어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요즘에는 요것도 이제 커버 제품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게 이제 오리지널이 사실 이것도 ADA에서 시작된.
ADA에서 먼저 만들었고 비슷하게 만드는 제품들이 많이 나왔죠.
와, ADA에서 이런 것도 만들어요? 이거 뭐야, 이거 뚜껑이에요?
네, 이거 같은 경우는 몇 달 전에 나온 이제 신형 어항 세트입니다.
아, 잠깐만. 이거 조명이었네?
네, 이 조명인데 따로따로 붙어 있습니다. 이제 마그넷 라이트라 해서 자석입니다.
바뀐 거 봐. 네. 와!
위에 보시면 그냥 일반적인 자석이고, 네, 그렇습니다.
와? <laughs> 아, 이건 이제 완전 최신형 커버. 야, 이거 얼마예요?
풀세트로 50만원.
예? 잠시만요. 어디까지 풀세트예요?
밑에 받침대, 어항, 위에 뚜껑, 그 다음에 조명, 그 다음에 2탄, 그 다음에 여기 디퓨저까지 해가지고, 네, 까지 50.
받침대? 예. 조명? 아, 디퓨저, 2탄 디퓨저까지 50만원.
네, 일본에서 사면 나름 괜찮은 가격일 수도 있습니다. 15큐브보다 조금 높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근데 여기 여과기는 어떻게 달아요?
여기 원래는 이제 모터가 같이 들어있거든요. 실상 무여과입니다.
아, 하기사 가서 50만원짜리에다가 여과기 또 달면 안 이뻐지니까.
그렇죠.
와, 근데 이거 2탄이라고요, 이거?
네, 이게 ADA 74g 2탄인데,
네. 요렇게, 혹시 이쁘다.
네, 이쁘긴 이쁩니다.
이게 레귤레이터 역할을 하는 건가요?
네, 레귤레이터입니다.
이게 우리나라는 이거를 이제 땅바닥에 내려놓거나 이제 어디 장에다 숨겨놓는 거를 이제 하는데, 얘까지가 지금 레이아웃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네, 이제 안에
이것까지도. 아, 어항 안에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밖에까지.
네, 푸시 툴이라고 밑에다가는 이제 B나 다른 제품 같은 걸 이제 디스플레이 해놓고 위에다가는 메인터넌스 툴.
그래, 제가 ADA 다른 건 몰라도 요거는 갖고 계신 분들이 은근히 있어.
네.
요거 저 버전도 여러 개죠.
그쵸. 이제 옛날 버전도 있긴 한데 그거는 사실 구하기도 힘들고 많이 커서 요즘에 최신에 나왔는데 이것도 금방 단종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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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풀세트가 지금 가격이 어느 정도 할까요?
툴 하나당 한 10만원 정도 되니까 그래도 다 하면은 그래도 100만원 조금 안 될 겁니다.
네. 예? 잠시만요. 혹시 그 돈을 많이 <laughs> 버시는 부모님이 혹시 이거는 좀 연식이 있어 보여요.
그쵸. 아니요, 그냥 제가 열심히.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거의 한 30년 전에 나온 이제 풀세트고요.
30년?
그래서 이 책 같은 경우를 보시면은,
네. 오, 아, 이런 어항 하나 팔 때도 이렇게 풀세트는 카탈로그가 또 있었나 봐요?
네, ADA 같은 경우는 이런 카탈로그나 이런 서적 같은 거를 많이 이제 보급하면서 사람들이 이제 세팅하는 법을 배울 수 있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네. 오. 100엔?
네, 100엔.
이 책자도 돈 주고.
그쵸.
이게 문화가 다르다는 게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아,
우리나라는 저거 이제 저 어항 세트를 팔았으면 저 어항 세트에 설명서처럼 줬을 텐데 여기는 얄짤없다.
그쵸. 여기는 이제 1,000원어치 그 이상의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아, 죄송한데 이게 가격을 자꾸 물어보게 되는데 그 시대에 얼마였을까? 아, 여기 가격이 또 있구나.
여기 네, 가격이 나와 있어서 조명 같은 경우는 25만원, 그 다음에 어항 같은 경우는 뭐 9만원, 그 다음에 다이 같은 경우는 30만원.
카탈로그니까. 얼마죠? 그러면 총
네, 다 합해서 한 60, 70만원 정도 하네요.
70만원. 자, 근데 현재 2024년에 대한민국의 70만원 화폐 가격과 쿨님 30년 전에 70만원이면 뭐 살 수 있었나요?
차까지는 못 사도 오토바이는 샀겠는데요.
뭐요? 이 엄청난 돈이었네 진짜. 언제 구매하신 거예요 이거는?
2년 전에 그걸 구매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파시는 분이 그때 환율로 계산을 해서 좀 더 가격을 더 쳐주시고 사온 거예요?
이제 다이 같은 경우는 이제 일본에서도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거의 한 80만원 주고 샀고, 조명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한 10만원 주고 샀고, 네.
80만원? 아, 조명은 그래도 조금.
어항도 보통은 얘가 한 20만원 정도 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깨져가지고,
네. 네. 한 분한테 통으로 사신 게 아닌가 봐요?
네, 그렇습니다. 일본에서도 다 중고거래처럼 따로따로 팔기 때문에 조명 따로, 전구 따로, 어항 따로.
그러면 설마 파신 분도 일본인한테, 일본 분이 지금 이렇게 전시가 돼 있는 걸 알까요?
네, 그렇습니다.
요거는 외부 여과기 설마?
이거는 ES, 네, 맞습니다. 이게 스댕으로 된 외부 여과기고요.
이게 몇 년 됐나요 이거는?
이것도 그래도 한 25년, 20년은 넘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 디자인의 이 외부 여과기를 25년 전부터 개발을 했다고요 일본이?
그쵸.
대체 그 시절에 일본은 어떤 나라였길래. 제가 이걸 이제 두 번째로 봐요. 이거. 얘 이름이
얘 이름이 비틀 카운터라고 합니다.
아, 비틀 카운터. 요게 지금 2탄이 도는 거죠?
네, 2탄이 밑에 보시면은 이제 NA 컨트롤러라고 있습니다.
네.
NA 타이머라고 하는 제품인데 여기에 지금 타이머를 맞춰놔서 2탄 공급하고 전구를 연결해서 타이머에 맞춰서 이제 요즘은 와이파이나 블루투스를 통해서 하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아날로그 타이머입니다.
네. 이것도 지금 연식이 꽤 돼 보이는데
네, 얘도 그래도 한 95년 정도에 나온 제품으로 알고 있고요. 네, 나이는 이제 97년입니다.
95년이요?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그러면은 선배님, 예.
저보다 나이가 많은 제품일 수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전구를 두 개까지 꽂을 수 있고요. 여기 에어펌프라고 써져 있는데 2탄하고 전구는 이제 켜질 때 같이 켜지고요.
네.
꺼지면은 이제 2탄을 끄고 에어를 공급해야 되기 때문에 aeration 할 수 있는 에어펌프가 켜지는 겁니다.
30년 전에 그냥 꺼지고 켜지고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켜지고 그 다음 순서로 이게 켜지고 약 그런 것들을 했었던 장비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서 여기 이 비틀 카운터 여기 한 30만원 했나요?
네, 그런 거를 네, 만든 제품이고요. 옛날에는 10만원 정도 했었는데 지금은 단종되고 다시 나왔어도 거의 20만원, 30만원 정도 하는 제품입니다.
지금은 와, 그러니까 이게 감성이죠.
그쵸.
하도 이해가 될 것도 같고. 일본은 참 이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게 전체적인 그 조화로서 저런 용품들도 레이아웃으로 표현을 하는 것 같고, 저 안에도 지금 우리나라 이제 제품 같은 경우 이제 숫돌이 그냥 제일 상단에 있는데 저건 무슨 유리컵에서 이렇게 나오게끔.
이 같은 경우는 네.
지금 표정 상당히 만족스러운데 지금.
아니, 제가 들은 말 중에 일본에서는 이 물생활 이게 상당히 비싼 취미라는 말을 몇 번 들었었어요. 골프가 하이엔드 취미인 것처럼 제품들 보고 가격 들어보니까 맞는 것 같아.
네.
한편으로는 좀 부럽네. 자국에서 저런 제품들이 나오는 기업이 있다고 치면은 지금 박람회도 갔다 왔지만 제품을 개발하는 업체들 그분들이 많아져야 우리가 이런 용품들도 가격으로만 따질 게 아니라 퀄리티로도 따질 수 있고, 남복이님께서는 지금 이런 부분들을 되게 중요시하게 생각하니까 가격이랑 그런 부분들보다는 제품에 대한 가치를, 그래도 가격은 좀,
그쵸. 아, 그렇습니다. 많이 비싼 편이긴 하죠.
와, 책에 설마 이거 지금 94년도
네. 네, 54년도고요. 이제 지금도 계속 발매되고 있는 아쿠아저널이라는 잡지고요.
이것도 다 갖고 계신 분에게 수소문에서 산 거예요?
그쵸.
그럼 이 94년도 아까 저거 있는 거 같은데? 이거 지금 여기에 이것들이네요?
네, 맞습니다.
뭐 하시는 분이세요 진짜 대체? 이거 진짜 오래됐나 보다.
이게 거의 한 87년도 그 정도에 나왔을 겁니다. 네, 거의 90년도 초에 나왔고요.
87년도요? 아니 나 웃긴 게 이거 지금 들어있는데? 아니 이거 미사용 제품 이거 충전이 돼요?
네, 미사용 제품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일회용이어서,
이거 안 쓰고 모으는 거 제 광기다. 무슨 그거 같다. 지폐 새 지폐 해놓는 것처럼.
아, <laughs> 그쵸.
이것도 지금 순서대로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쵸. 이것도 거의 초창기 때 나온 레귤레이터입니다. 이제 봄배에 연결해서 쓰는 레귤레이터고요.
레귤레이터. 시대가 이렇게 가나요?
네, 맞습니다.
오른쪽으로?
93년, 94년도 이렇게 해서 쭉 돼서 올라갑니다.
이제 여기 때는 뭔가 오픈이랑 close밖에 없다가 여기 가니까 뭔가 요거는 게이지가 또 있네요.
그쵸. 여기서부터 이제 미세 조절 밸브가 달려서 이제 조절할 수 있는, 이거는 페낙 A라고 해서 약간 과거에 나왔던 유사과학인데, 여기서 이제 파동이 만들어져서 이제 그 파동이 물하고 수초랑 이제 물고기가 좀 좋아지게 만들어진다는 그런 유사과학입니다.
이건 뭐예요? 분필이 있네요. 저 어렸을 때 어머니가 항상 건강 팔찌를 차고 계셨는데 그런 건가요?
그쵸.
거죠?
얘도 이제 2000년대 초반에 나왔던 거고, 얘랑 같은 기능을 하는 게 얘도 이제 페낙 핫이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2000년대 초반에.
얘도 이제 여기 여과기에서 나오는 물을 똑같이 이제 파동으로 이제 좀 좋아지게 하는 그런 제품이고요.
지금으로 치면 뭐 은나노 뭐 이런 말 붙으면 이제 좋아진다.
그쵸. 그쵸. AD도 약간 이런 시행착오도 하고,
그러니까 이게 시행착오 제품이지만 남북이님께서 갖고 있으면서 박제를 해놓은.
그쵸. 그쵸.
<laughs> 이거 지금 몇 년 됐나요, 이거? 이거 하려고 지금 잡지 모아놓는 거죠. 와, 지금 이게 요렇게. 이게 그러면 지금 잡지가 95년이었거든.
네, 95년도인데 이제 95년이나 그 이전에서 나왔을 수도 있죠.
그럼 얘도 지금 95년에 나온. 그렇게 따지니까 달라 보인다. 이런 디자인의 이런 재질을 95년 전에 일본은 만들어서 판매를 이미 하고 있었네요.
그쵸.
일본이 얼마나 잘 살았던 거야 대체?
이게 30년.
그렇죠. ADA가 참 대단한 거로 30년 전에는 이제 핀셋이 지금도 이제 저렴한 핀셋을 보시면은 이렇게 두 개의 철판을 붙여가지고 만든 이제 핀셋인데, 최신에 나오는 핀셋들은 다 이렇게 아예 통짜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맞아요. 지금도 그렇게 돼 있죠. 그렇네. 접합부가 없네.
네, 접합부가 없고 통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래 핀셋질을 해도 뭐 부러지거나 그런 게 없는 기술입니다.
아, 이 안에서도 디테일하게 변하는 것들이 있나 보네요. 그거 얼마였어요? 예전에?
세트 같은 경우는 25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95년에 25만원.
네.
95년이면 막 버스비 막 70원 막 이럴 때 아니야?
아, <laughs>
우리나라 진짜 많이 성장했다 진짜. 요즘 일본 엔화 싸잖아요.
그쵸.
지금은 솔직히 ADA 쇼핑할 맛 나지.
이거는 ADA 슈페리얼이라고 하는 수조고요. 일반 유리가 아닌 석영 유리로 되어 있어서 만져보시면은 유리가 이렇게 실리콘 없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고 밑에까지 다 붙어 있어서 유리를 용접해서 만든 제품이고요.
아, 이런 게 있어? 진짜요?
10큐브가 일본 돈 한 30만 원 정도 합니다.
<laughs> 잠깐, 30만 원이라고요?
그쵸. 이제 커지면 커질수록 이제 100단위가 넘어가는데,
저는 그냥 25,000원짜리 어항 쓰는 게, 이게 ADA가 본인에게 어떤 존재길래 이렇게 컬렉터를 또 하시게 됐나요?
그쵸. 이런 제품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30년 전에도 이런 기술력을 가지고 어항에 접목해서 이제 수초랑 물고기를 키울 수 있게 만들었고, ADA라는 제품이 애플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이폰의 혁신을 말씀하시고 싶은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ADA가 30년 전부터 이런 제품 만들었기 때문에 물생활 시장의 용품들이 이런 걸 따라 만들기 시작한 것도 있긴 있네요.
그쵸.
아이폰 이후에 스마트폰 시장의 성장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있었듯이 지금 현재 우리가 용품을 사용하는 것들은 이런 ADA의 영향이 없을 수가 없다.
ADA가 처음에 이렇게 개발을 했고, 이제 주변에서 똑같이 이제 만들면서 그만큼 다른 업체들도 많이 성공을 했고, 그거에 따라서 ADA도 또 다른 제품을 또 개발했고, 그 개발을 할 수 있다는 게 참 대단한 기업인 거죠.
근데 그런 거를 이제 본인은 이제 의미를 더 담고 싶으니까 이런 부분들의 역사를 또 모으고 제품을 모아서 또 이렇게 전시도 하고 많은 분들이 이번에 이제 박람회 때도 보고 가셨는데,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도 또 ADA 제품 계속 나오고 이러면은 또 계속해서 모아 가실 거예요?
그쵸. 이제 좀 많이 혁신이다라는 제품이 있으면은 구매하게 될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오래된 역사를 좋아하기 때문에 옛날 골동품이나 그런 게 또 하나 더 있으면은 또 구매하고, 그러면서 또 전시도 하고 모으고 할 것 같습니다.
또 집에서도 이제 물생활 하고 계신가요?
아, 그렇습니다.
실제로 활용되고 있는 ADA 제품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는 모르는데, 나중에 가능하다면 실제 물생활하면서 ADA 제품들 어떻게 활용하고 계시고 얼마나 또 이쁘고 감성적으로 쓰고 계신지 한번 초대해 주시면은 저희 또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한번 저희 집에 한번 초대해서 세팅해 놓은 어항도 한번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